여러분, 미국의 대통령으로 당선된 트럼프는 아예 자신의 회사에 풍수팀을 두고 모든 건물들을 풍수에 맞춰 짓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수도 없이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네, 이는 트럼프뿐만 아니라 수많은 유럽이나 미국의 투자회사들도 풍수에 좋은 건물을 매입하고 이를 풍수에 맞게 변화를 시켜 판매를 한다는 건 역시 더 이상 비밀스러운 이야기도 아니며, 또 세계적인 호텔 체인들 그리고 우리나라의 수많은 특급 호텔들 역시 풍수를 그들의 사업장에 적용을 하고 있다는 건 역시 엄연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부자들이나 부를 벌고자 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풍수를 아주 필수적인 것이라고 여기고 있으며 이를 그들의 집에 사업장에 적용을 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요결은 바로 비보 풍수이며, 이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수많은 부자들의 집에 적용이 되고 있으며 또 수많은 도시나 건축물들에 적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네, 현대그룹의 사옥도 또 삼성 이건희 회장님의 집무실로 사용되었던 승지원도 그 모든 것들이 풍수에 맞게 만들어져 있다는 것은 더 이상 비밀스러운 이야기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비보 풍수의 가장 중요한 수단이 바로 그림이며 또 글씨, 그리고 그 외 식물이나 수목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각 목적별로 맞는 그림 선택하는 법, 그리고 또 식물을 선택하는 법에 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무조건 기분이 좋아야 좋은 풍수인 것입니다. 여러분, 풍수는 무조건 만족과 편안함입니다. 네, 어느 곳 어느 물건이라도 만족이 없고 불편함이 있다면 결코 그곳은 좋은 것이 아니며 또 그 물건은 좋은 물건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풍수는 사람에 맞게 만들어져야 하는 것인데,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것은 그림이든 식물이든 아니면 가구이든 아니 무엇이라도 항상 편안함을 주게 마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식물이 집에 있는 것이 싫다면 식물을 집에서 기르지 마세요. 그림이 걸려지는 것이 싫다면 그림을 걸지 마세요. 혹 이런 경우 굳이 식물이나 그림을 두어야 하는 경우라면 아주 작은 것으로 두시고 또 가능한 앙증맞고 귀여운 스타일로 두시도록 하세요. 네, 가족들이 모두 그것을 볼 때마다 웃음이 날 수 있는 것으로 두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금전적인 풍요로움을 위해서는 이 그림이나 이 식물을 두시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금전적인 풍요로움을 얻기 위해서는 이런 그림을 걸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식물을 두셔야 합니다. 이는 세상 어느 부잣집이든 무조건 있는 것이며 또 과거부터 현재까지 부자라면 무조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나무 같은 경우는 삼성, LG, GS 등 국내 재벌들이 모두 태어난 또 살았던 숭산마을 지수초등학교의 대표적인 나무입니다. 물론 현재도 대한민국의 이름난 부자들 치고 그들의 정원에 소나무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네, 저도 얼마 전에 서울에서 가장 부자들이 많은 모 회장님의 집무실에 소나무 분재를 하나 가져다 주시라고 권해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흐르는 물그림의 경우는 재물이 흘러넘치기를 기원하고 또 풍족해지기를 기원하는 대표적인 풍수 그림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번영과 성취를 원하신다면 이 그림과 이 식물을 두십시오. 여러분, 해는 어둠을 걷고 새로운 도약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것이라 우리 풍수에서는 항상 번영과 도약을 위한 것으로 해가 뜨는 그림을 가장 좋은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이런 그림입니다. 그리고 말이 달리는 그림은 세상에 뒤처지지 않고 또 앞으로 나아가는 기상을 말하며 수많은 풍파를 이겨내기를 기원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는 해가 뜨는 그림이나 말이 달리는 그림이 가장 좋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의지를 성취하겠다는 욕구를 우리 풍수에서는 난초의 고고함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이는 모진 풍상 속에서 꽃을 피우는 난초처럼 모든 어려움과 힘듦을 이겨내겠다는 의지를 담고 있어 지금도 개업점에 가장 좋은 선물이 난초라고 말하여지고 있기도 합니다. 네, 저도 얼마 전 제 처제가 개업을 하였기에 난초를 선물하였었습니다. 여러분, 하여 수많은 사업가들이 자신의 책상 위에 난초를 두고 이를 기르기도 하는 거예요. 네 번째로 여러분, 가정의 화목과 행복을 원하신다면 이 식물과 이 그림을 두세요. 여러분, 가정의 화목과 행복을 원하신다면 무조건 과일이 담긴 그림이나 또 둥지 속에 새들이 들어있는 이런 그림을 걸어두세요. 네, 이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기원하는 의미, 즉 한마음 한뜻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목적을 가진 집에서 가장 좋은 것이 바로 미니 화분이며 되도록 아주 작은 화분입니다. 네, 미니 화분은 항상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또 작지만 즐거움을 주기에 이것은 행복한 가정과 화목한 가정, 즉 불화가 없는 가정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최고의 풍수 소품인 거예요. 다섯 번째로 대인관계의 행복과 성공을 원한다면 이 그림과 이 식물을 두세요. 아마 사람으로 인한 고민을 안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사람의 도움을 얻어야 하는 분들 역시도 참 많을 거예요. 네, 이런 경우는 자연의 그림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맞습니다. 풍경화나 꽃그림, 또 나무그림, 그리고 식물 그림 같은 것이 이런 그림들이죠. 여러분, 이 그림은 제가 제 사무실에 걸어둔 그림들입니다. 물론 크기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 그림이 걸려야 하는 위치에 맞는 그림이 가장 좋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르는 식물로는 양기식물이라면 무엇이든 다 좋습니다. 네, 가능한 생명력이 강한 것, 즉 요즘 공기정화식물이라고 말하여지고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라도 다 괜찮다는 것이죠. 여섯 번째로 사업장이나 가게에는 이 그림과 이 식물을 두세요. 여러분, 사업장이나 가게는 무조건 돈복이 좋아야 하고 또 사람이 많아야 한다는 특징이 있겠죠. 네, 하지만 대놓고 돈을 추구한다는 것이 드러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 그림들 중에 하나를 거시도록 하세요. 네, 모란꽃은 아름답기도 하고 또 품위도 있지만 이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돈을 추구하는 것이며 또 사과 그림 역시도 풍요로움을 말하는 것이니 이 역시 충분한 소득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물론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림으로는 이것이 품위나 격식에 가장 좋은 것입니다. 네, 대놓고 물그림이나 금전수 그림 같은 것을 거시게 되면 오히려 그곳에는 돈복이 사라지게 된다는 사실도 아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식물로는 난을 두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이 식물을 카운터에 두고 잘 기르세요. 그 식물이 잘 자라는 만큼 재복은 잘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좁은 집에서는 이런 그림과 이런 식물을 두세요. 아마 좁은 집에 사시는 분들은 하나같이 꿈을 꾸는 것이 넓은 집으로 이사를 하시는 것일 거예요. 네, 이는 바라는 바 모두 성취가 되기를 희망하는 것이라 이런 경우 조용히 흐르는 물그림이 가장 좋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경우 폭포가 흐르는 그림은 오히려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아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런 집에서는 식물은 가능한 적게 기르세요. 이런 좁은 집에서 식물을 많이 기르시게 되면 오히려 공간에 불편함이 생겨 기의 흐름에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아셨으면 합니다. 여덟 번째로 여러분 집에 불행을 막고자 한다면 이 그림과 이 식물을 두세요. 여러분 풍수에서 불행은 어둡고 차가운 곳으로부터 온다고 하였습니다. 하여 풍수에서는 무조건 집은 따뜻하게 하라, 온기를 두어라 라고 말하고 있으며, 또 집은 그늘에 지으면 안된다, 햇살이 들어오지 않으면 안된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밝은 그림을 걸어두세요. 그리고 절대 혼란스러운 그림은 걸어두지 마시고, 또 식물 역시 꽃이 하나 둘 정도만 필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라도 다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목적과 의미에 맞게 꽃과 그림을 두는 법에 관해 이야기를 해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